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대병원 호흡기내과의 임준혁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폐암의 면역항암 치료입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면역항암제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폐암에서 사용하는 항암 치료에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첫 번째로 일반적인 세포독성 항암제가 있습니다. 세포독성 항암제 같은 경우는 암세포가 분열하는 과정을 공격하게 되는데, 암세포의 디엔에이를 직접적으로 공격을 함으로써 암세포가 분열하고 성장하지 못하게끔 합니다. 그러나 그 단점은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 있는 정상세포도 공격을 함으로써 부작용을 유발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표적치료제가 있습니다. 표적치료제는 비유적으로 말한다면 암세포의 급소를 공격하는 겁니다. 암세포가 자라는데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는 유전자 돌연변이를 표적항암제가 공격하는 것인데요. 다만 이 경우에 암세포가 처음에는 반응이 있다가 이후에 내성을 가지게 되면서 표적항암제가 더 이상 듣지 않는 시기가 오곤 합니다. 또 한 가지 표적항암제는 그 표적항암제가 적용이 가능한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는 일부 환자에서만 적용이 가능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면역항암제는 조금 기전이 다른데요. 우리 몸에 있는 면역체계가 암세포를 공격하게 됩니다. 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면역 기능을 증강시키거나 암세포가 면역 기능에 대해서 저항하지 않도록 그 저항을 억제하는 기능을 하는 것이 면역항암제의 작용입니다. 그러면 면역항암제의 작용에 대해서 약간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발견하게 되면 적군으로 인식하면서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게 됩니다. 암세포는 이 공격을 피하고자 피디엘원이라는 단백질을 내서 면역세포의 피디원에 결합하게 됩니다. 피디원에 피디엘원이 결합하게 되면 더 이상 면역세포는 암세포를 적군으로 잘 인식하지 못하게 되고, 암세포가 적군인지 아군인지 구분을 하지 못하게 되어 공격하지 못하게 됩니다. 면역항암제는 이 피디원이나 피디엘원 중에 한쪽에 결합을 함으로써 피디원과 피디엘원이 결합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따라서 암세포가 면역세포에 의해서 적군으로 인식되게 되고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성공적으로 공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폐암에서 쓰이고 있는, 어, 활발히 적용되고 있는 면역항암제에는 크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디원에 작용하는 면역항암제가 있고 피디엘원에 작용하는 면역항암제가 있습니다. 피디원에 작용하는 대표적인 면, 면, 면역항암제로는 옵디보와 키트루다가 있고, 피디엘원에 작용하는 면역항암제로는 임핀지와 티센트릭이 있습니다. 면역항암제를 사용하는 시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비소세포 폐암 삼 기 또는 사 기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비소세포 폐암 삼 기로 진단이 되면 먼저 표준 치료는 항암제와 방사선 치료를 동시에 사용하는 항암 방사선 요법이 됩니다. 항암 방사선 요법 이후 환자의 반응이 양호한 반응을 보이게 되면 이후에 굳히기 전략으로 더발루맙, 상품명, 상품명 임핀지라는 면역항암제를 적용하여 어, 공고하게 하는 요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임핀지 같은 경우는 항암 화학요법이 종료된 후에 일 년 동안 투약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기 비소세포 폐암에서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 일 차로 항암 화학요법을 사용한 후에 환자의 반응이 양호하지 않아 종양이 성장하게 되는 경우에 이 차 요법으로 면역항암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가이드라인에서는 일 차부터 면역항암제를 적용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동안 일 차에서 면역항암제를 적용하는 것이 보험급여로 인정되지 않아서 이 차 이후에서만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고무적인 사실은 올해 삼월 일일부터 보험급여가 인정이 되어서 우리나라에서도 일 차부터 면역항암제를 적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이에 따라 더 많은 환자분들이 면역항암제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한 가지 소세포 폐암 확장병기에서도 면역항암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세포 폐암은 암이 발생한 폐에 국한되어 있는 제한병기와 다른 장기로 전이되어 있는 확장병기로 나눌 수 있는데요. 확장병기에서 일반적인 항암제와 병합하여 티센트릭이라는 면역항암제를 병합하는 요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세포독성 항암제에 비해서 면역항암제는 그 부작용의 빈도가 낮습니다. 다만 면역체계에 작용한다는 특성 때문에 조금은 독특한 부작용이 나타나곤 하는데요. 어, 이 빈도가 많진 않지만 면역항암제에 따른 부작용이 때에 따라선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작용을 비교적 빠르게 인식하는 것이 환자에게 도움이 되고 매우 중요합니다. 일단 가장 흔한 부작용 두 가지는 소화기계에 작용하여 환자가 설사를 하는 부작용이나 피부에 작용하여 발진 등의 피부염 증상을 일으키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화기계 피부에 작용하는 부작용은 비교적 흔하고 경미한 부작용에 속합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부작용이 갑상선 등의 내분비계에 작용하는 부작용인데요. 환자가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발생하게 되면서 갑상선 기능 이상에 따른 부작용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것을 빨리 인지하게 되면은 예를 들면 갑상선 호르몬 보충 등의 비교적 수월한 조치를 통해서 빠르게 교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외에 폐나 심장, 중추신경계, 간, 신장 등의 주요 장기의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 빈도는 드물지만 매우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진료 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소세포 폐암 삼 기, 사 기, 그리고 소세포 폐암 확장병기에서 면역항암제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어, 모든 면역항암제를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비소세포 폐암 삼 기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핀지라는 약을 사용하게 됩니다. 비소세포 폐암 사 기에서는 피디엘원 수치에 따라서 면역항암제 종류를 결정하게 됩니다. 피디엘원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키트루다를 적용하고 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옵디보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티센트릭이라는 면역항암제는 피디엘원에 상관없이 광범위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세포 폐암 확장병기에서는 티센트릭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면역항암제가 어떤 환자에게 잘 작용할지에 대해서는 가장 화두가 되는 큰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환자에서 잘 듣는 것이 아니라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잘 작용한다고 보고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찾기 위한 노력들이 지금도 계속 연구되어 오고 있습니다. 현재 임상에서 쓰이고 있는, 통용되고 있는 지표는 피디엘원 뿐입니다. 다만 이 피디엘원의 수치를 가지고 면역항암제 반응을 예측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피디엘원이 음성인 환자에서도 면역항암제에 대한 양호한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 반면 피디엘원이 백 퍼센트에 근접하는 강양성을 보이는 환자에서도 좋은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면역항암제의 효과를 예측하는 것 못지않게 면역항암제의 부작용을 예측하는 것 또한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마찬가지로 면역항암제의 부작용을 예측할 수 있는 지표는 아직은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기존의 기저질환으로 자가 면역 질환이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면역 체계에 작용한다는 면역항암제의 특성 때문인지 기존에 갖고 있는 자가 면역 질환이 면역항암 치료 이후 더욱 악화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폐섬유화를 가지고 있는 환자에서 면역항암제 사용 이후 폐섬유화가 악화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소세포 폐암 삼, 사기 혹은 소세포 폐암 확장병기처럼 초기가 아닌 진행병기에서 면역항암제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면역항암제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뤄지면서 초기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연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비소세포 폐암 초기에서 수술을 받는 환자에서 수술 전에 면역항암제를 먼저 투여를 해서 종양의 크기를 축소시킨 후에 수술을 한다거나 수술을 받은 후에 면역항암제를 투여하여 재발을 억제하는 등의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면역항암제는 지금 활발히 연구가 되고 있고 그 적용 범위도 점차 늘어나는 추세로 매우 그 역할이 기대되고 있는 각광받는 항암제 중에 대표적인 항암제입니다. 다만 면역항암제가 모든 항암제가 그렇듯이 면역항암제 또한 만능은 아닙니다. 어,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는 환자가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하고 부작용만 일으키는 환자도 있습니다. 다만 틀림없이 굉장히 양호한 반응을 보이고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환자분이 존재하기에 환자분들께서는 담당 주치의와 면밀히 상호, 상의하신 후에 그 치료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